중구 단톡방, 서울 중구 단톡방의 잔차입니다. 예, 칠색조 원이 풀리신다는 분들이 많아서 그 던지는 타이밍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원이 풀리는 경우는 어, 두 가지죠. 너무 빨리 공에다 공을 돌리기 시작했다든가, 아니면 너무 늦게까, 늦게 공을 던졌다든지. 그래서 너무 빨리 얘가 공격 동작을 하면, 공격 동작을 보시면 뒤로 물러났다가 부리를 앞으로 훅 내밀고, 이렇게 내밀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데요. 부리를 내밀기 전에는 공에 손을 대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원이 풀려요. 지금부터. 예. 그래서 공격, 공격 예비 동작인 뒤로, 뒤로 몸을 젖혔다가 앞으로 훅 내밀었을 때, 예, 그때쯤부터 돌려서 던지셔야 됩니다. 그러지 않고 이게 뒤로 몸을 젖힐 때부터 막 돌리기 시작하면, 어, 원이 풀려요. 그 다음에 공을 너무 많이 돌리시면 늦어요. 예, 공을 너무 많이 돌리셔서 늦게 던져서 풀리는 경우가 있고요. 한번 볼까요? 예, 이렇게 너무 지금 제가 빨리 돌, 빨리 돌리기 시작해서 빨리 던졌죠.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예. 그러니까 타이밍은 제가 예비 동작을 했다가 부리를 앞으로 내밀었을 때, 그 내밀었을 때를 보시고 두 바퀴 정도 돌려서 던지시면 제가 자, 지자리로 갈 때, 예, 지금부터, 예, 그죠? 부리를 다 내밀었을 때 내미는 걸 보고 돌려서 던지시면, 예, 제자리 갈, 가기 전에, 예, 던지시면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. 다시 한번 볼게요. 예, 늦었다, 타이밍을 늦었다 생각하면 만지시면 안 돼, 안 됩니다. 그때는 그냥 포기하시고 한 번 더 기다리시는 게 나아요. 예비 동작 때는 되면 안 되고, 부리를 앞으로 확 내밀었을 때부터, 어, 한 두 바퀴 정도 돌려서 하나 둘에 그냥 던지시면은 되는데요. 지금부터, 어우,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렉이 걸려가지고 이 폰이, 네. 보셨죠? 네. 예비 동작 뒤로 몸을 들었다가 앞으로 내미는 걸 보고, 내미는 걸 보고 돌려서 던지시면 됩니다. 네, 서울 중구 단톡방의 잔차였습니다.